팔십 장 요셉의 무덤에서 수치와 마침내 예수께서 운명하셨다. 수치와 긴 고통의 긴 날이 끝났다. 지는 태양이 마지막 태양의 광선이 안식일이 가까움을 고할 무렵 하나님의 아들은 고요히 요셉의 무덤에 누우셨다. 당신의 사업을 완전히 마치고 당신의 손을 평안히 접으신 채 그분은 안식일에 거룩한 시간 동안 편히 쉬셨다. 우리도 이래야 되는데 우리 일을 다 마치고, 예, 그 이제 이제 드디어 예수님에게 그 삼십삼 년 반 동안 그렇게 이제 무지막지하게 공격을 받던 예수님에게 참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그분은 이제 더 이상 공격이 미칠 수 없는 그 안식에 들어가셨어요. 무덤에. 참말로 안식이죠, 그분에게. 예, 지난 삼십삼 년 동안 순간도 그치지 않고 마귀가 얼마나 공격했습니까? 믿음으로 이기신 거죠. 이제 드디어 이제 갈보리 언덕에 어둠이 내리고 이제 사람들은 이제 제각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데 영 올 때하고는 틀린 분위기예요. 올 때는 정말 얼마나 뭐 시끄럽고 뭐 욕설, 고함 소리, 비난, 조롱. 근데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영문도 모르고 그냥 무슨 일인가 하고 와서 보다가 예수님을 잘 모르죠. 보다가 그냥 거기에 휩쓸려서 욕하고 조롱하고 그랬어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근데 이제 지금은 그들이 다 이제 아무 말 없이 참 눈길을 땅에 떨어뜨린 채 고개를 푹 숙이고 이제 성을 향해서 내려가는데, 아, 우리가 큰 죄를 지었다는 생각을 하면서 참 올 때하고는 다른 기분으로 제각기 생각에 잠겨서 이제는 돌아가는데, 이제 그들이 이제 물론 처음에는 몰랐지만 점점 예수님의 태도, 모습 속에서 또 나중에 제사장들의 주장이 행악자다, 사기꾼이다, 협잡꾼이다, 나라를 위태하게 하는 인물이다, 그런 소리를 듣고 욕을 하는데 가담했지만은 그게 틀렸다는 제사장들의 주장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이제 내려갔다는데, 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근데 이게 가장, 그러니까 요 며칠 동안 특별히 오늘 아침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오후 세 시까지의 그 모습 속에서 조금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은 제사장들, 관원들이었어요. 그들은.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그게 자부심, 이게 또 뭐 자존심이라는 건 정말로 무서운 거예요. 그게. 그게 참 자신과 이웃을, 인류를 참말로 가장 고통스럽게 하는 게 자부심, 자존심, 그게 개인적인 것이든 단체적 혹은 민족적인 것이든. 근데 우리는 뭐 사실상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자부심이나 자존심을 갖게 되잖아요. 막 배웠다, 혹은 뭐 가졌다, 혹은 뭐, 뭐 잘났다, 혹은 뭐 뛰어난 민족이고 뭐 일 등 국가 사람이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나 가장 그 무너지기 어려운, 가장 절망적인 자부심은 종교적 자부심이에요. 이 사람이 종교적인 부분에서 자부심을 가질 때 그것이 가장 회개하기가, 고치기가 어려운 무서운 자부심이죠. 그것은. 사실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가 가장 이 무자비한 전쟁은 언제나 그 종교 전쟁이거든요. 큰 악을 저지르면서도 양심의 가책이 조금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 이런. 그러니까 이게 참 진리나 종교, 종교가 최선인데 이 최선이 약간 잘못되면 이 차선이 되는 게 아니고 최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한테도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 혹은 신앙, 성경 말씀, 예수님, 뭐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는 게 교회고 예배고 종교다 이렇게 하면서 공부도 하고 가르치고 배우기도 하지만 이것이 그 진리가, 말씀이, 가르침이, 그 신앙이 본래 주고자 하는 그 목적과 다르게 사용되면은 최악이 될 수도, 나한테도 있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것이 가장 회개하기 어려운, 사실상 왜냐하면은 말씀이나 <clears throat> 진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이 하늘의 도리가 우리에게 주어질 때는 그걸 가지고 낮추고 섬기고 또 다른 사람을 받들고 그걸 알아서 또 그런 위치에서 그런 지도적인 입장이 되면은, 왜냐하면 종교적인 리더고 종교적인 가르치는 선생이 되는, 되는 거니까 종, 종자가 그 덩어리 종자잖아요. 꼭대기 종자잖아요. 마루 종자. 가장 높은 가르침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가르침의 목적은 뭐냐면은 예수님 말씀대로 하늘나라는 섬기는 자가 오히려 큰 자고, 큰 자는 낮아져야 되고, 거기서는 낮추는 것이 오히려 위대한 것이고, 그것이 행복과 생명의 영원한 원칙이니라. 나를 보라. 나는 그런 사람으로 너희 중에 있었고 마지막에 난 죽는다. 이런 목적으로 우리에게 교리가, 신학이 혹은 예배가, 종교가 주어졌는데 그것이 그런 결과로 나타나지 않고 우리가 성경 지식이나 우리가 쌓은 신학 지식이 혹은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이 오히려 그것이 우리를 자부심을 갖게 만든다. 혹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선민의식을 갖게 만든다. 혹은 뭐 택함 받았다는 그런 자부심을 갖게 만든다면은 가장 위험한 거예요. 그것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망했잖아요. 근데 그것을 그 제사장들이 부추긴 거거든요. 그게 그 당시 우리는 택함 받은 백성, 다른 사람은 이방인 그랬다니까요. 그럴 위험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저는 가끔 보면은 우리 가르치는 사람들이 아, 우리는 진리 교회입니다. 또 배우는 사람들이 아멘. 그, 그 굉장히 그것이 위험한 건데, 아브라함이, 예수님이 그래, 그러시잖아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자랑하는데 아브라함이 정신이 없는데 뭘 그러셨다니까요. 맞습니까? 아브라함은 너희처럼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다. 아브라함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우리는 진리교회입니다. 우리 교리는 성경상 틀린 데가 없습니다 해도 진리의 정신이 없으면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게. 그래서 여러 가지 자부심이 있겠지만은 가장 위험한 것은 종교적인 자부심입니다. 우리는 그걸 절대로 갖지 말아야 되고요. 그래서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화를 받는 그 모습 속에서도 그들은 절대 감화를 안 받아요. 그런 것이 완전히 돌처럼 굳어진 마음들이죠. 근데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참 슬프죠. 이 선생님을 장례를 해야 되겠는데 이 시체, 시체를 이게 이제 좀 명예롭게 장례하고 싶은데 이 제자들은, 근데 자기들은 그러니까 로마의 사형수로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로마의 사형수, 즉 반역죄로 죽은 사람의 시체는 그 당시 장례를 그 못하게 돼 있었어요. 그냥 아무데나 던져버리게, 그, 그 당시 가장 그 치욕스러운 장소에. 근데 이 제자들은 자기들이 어부들이니까 뭐 위로 닿는 선이 없잖아요. 어쩔 바를 모르고 있는데 그때 이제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이 이제 등장한 거죠. 그들의 재력과 또 그들의 영향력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참 나서서 빌라도에게 가서 그 시체를 자기들이 참 임의대로 이 장례하게 해달라고 자기들이 좀 그분에게, 그분에게 수치가 안 되게 장, 시체를 장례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고, 빌라도는 깜짝 놀라서 아니 벌써 죽었단 말이냐? 왜냐하면은 적어도 한 열흘 일주일 갔거든요. 그 당시에 못을 박아 놓으면. 그렇잖아요. 못 박는 게 치명상은 아니란 말이에요. 고통 속에서 죽어가는데 예수님은 심장 파열로 죽으신 거죠. 그 범민에. 이제 그래서 그 확인을 해보느라고 창으로 찔렀는데 그 이제 물과 피가 이 복, 복강에 고였다가, 왜냐면 심장의 피가 다 여기 고였으니까 이게 혈장과 혈구가 구분돼 가지고 현저하게 죽은 지 꽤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 나중에 이제 제사장들은 그전에도 야, 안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다 그렇게 또 말을 해대고 그랬어요. 그러나 확인해 보니까 실제로 죽은 것이고, 빌라도도 더 이상 이제 예수님을 욕보이고 싶지 않았죠. 그래서 좋을 대로 하라고. 그래서 이제 그 요셉이 자기를 위해서 파놓은 무덤에 예수님을 거기다 이제 눕혔, 눕혔죠. 이제 드디어 이제 안식일이 시작될 때 나팔 불잖아요. 그 당시 이제 안식일을 알리는 이제 저녁 제사 드릴 때거든요. 참 그 안식일은 모든 사람에게 참 이상했어요. 기분이. 특히 제자들에게는 슬픔의 날이었죠. 한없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 십자가, 그 갈바리에서부터 시작된 그 생각의 실마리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 뭘까 그게? 메시아. 어떤 관계가 있을까? 가서 이제 성경을 많이 이제 살펴봤어요. 새로운 각도에서. 지금까지 자기들이 배운 것 말고. 그리고 그분의 모습, 삼, 삼 년 반, 반 동안의 활동, 그리고 그 전의 삶, 생애, 그리고 그들이 확신을 얻은 사람이 많아요. 그 중에서. 그리고 다시는 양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제물 바치러 그 유월절에 참석하지 않은 사람이 많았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죽으셔서 무덤에 누워 계신 그날 가장 많이 전도를 하신 거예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게. 마귀는 죽이면은 일이 끝날 줄 알았는데, 제사장들도. 그리고 이 이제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제사장들은 관원들이죠. 그 사람들은 정말로 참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참 제거하면 자기들에게 참 그 승리감이 달콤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쓰디쓰고 더 혼란스럽고. 왜냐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사장들에게 문의를 했답니다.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장 그 내용, 발꿈치를 상한다는 여인의 후손, 그리고 처녀에게서 나는, 그리고 우리가 잡아서 유월 잡아서 드리는 그 피 흘리는 양 제물, 그리고 이사야 오십삼 장의 내용, 그걸 좀 해명을 해 보라는 그런 요구가 각처에서 쏟아져 들어오는데 해명할 길이 없죠. 쩔쩔매는 거예요. 그들은 미칠 지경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제 이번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가면 틀림없이 그분을 만날 수 있으리라는 희망 속에서 전국에서 병, 병자들이 왔거든요. 그때가, 그때가 유월절 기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곳곳에서 그분이 어디 있느냐, 나사렛 목수가. 그분이. 부르짖음 소리가, 그분에 대한 요구가 그분을 우리에게 보내달라고, 어디에 있는지 알려달라고. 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죽였다. 왜? 반역자라고. 몰려와서 왜 그분이 반역자인가? 그분이 뭘 죽을 짓을 했는가? 그런 울부짖음이 도성을 메웠죠. 그런 걸 해명할 하느라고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정말 미칠 지경이 거의 돼가는 거죠. 이제 그리고 제사를, 저녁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지성소가 훤히 들여다 보이는 거예요. 늘 거기는 이게 휘장으로 가려져 있어야 되는데 훤히 들여다 보이고, 잡으려고 했던 양이 도망가 버리고 엉망이죠. 모든 게. 이제 그래서 아무 의미 없어요. 그게 의미 없는데도 없는 줄도 모르고 하는 거죠. 앞으로도 사십 년 계속 될 거예요. 의미도 없는 것을 떠났는데 예루살렘 멸망까지. 그렇죠?
그러나 이제 그들이 이제, 이제 제사장들은 이제 생각한 거죠. 아, 그, 그, 그 협잡꾼이, 그 사기꾼이 자기가 삼 일 후에 부활한다고 했다는데, 사실 이 말을 제자들이 기억해야 되는데, 그렇죠? 제자들이 기억하고는 손꼽아서 일요일을 기다려야 되는데, 아, 돌아가신다고 한 대로 돌아가셨으니 부활도 하실 것이다. 슬프지만 일요일을 기다리자 해서 그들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마귀는 기억해요. 그러니까 마귀가 성경 더 잘 알고 그게 대비합니다. 그게. 그래서 이제 빌라도 찾아가가지고 그 사기꾼이 살아있을 때 이런 말 했는데 삼 일 후에 부활한다고, 혹시 모르니까 그 제자들이 시체, 시체를 훔쳐, 훔쳐가고는 부활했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리면 이 더, 더 후과가 클 테니까, 그 혼란이 또 적지 않을 테니까 군대를 보내서 좀 무덤을 지켜, 지키게 해달라고. 이제 빌라도가 너희들에게 군인들이 있으니 너희들이 알아서 지키라. 그래가지고 이제 무덤에다가 이제 종이 바르고 이제 로마 도장 찍고 한 백 명이 둘러섰을 거예요. 천지를 지은 하나님을 지킨다고 <laughs> 그들이. 예. 참 웃기는 거죠. 예, 악한 천사들도 다 거기서 지키고 서 있어요. 그러나 하늘 군대는 더 많아요. 그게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그래서 그처럼 연약한 인간이 의논하고 계획을 세웠다. 이 살인자들은 저희의 노력으로, 노력이 헛됨을 거의 깨닫지 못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이러한 행동으로 영광을 받으셨다. 왜냐하면은 그들이 무덤을 지키려고 많은 사람을 배치하고 확실히 그 무덤 입구를 막을수록 증인이 더 많아질 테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일을 경영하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지금도 그렇겠죠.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로마인의 파수꾼들과 그들의 무기는 생명을, 생명의 주님을 무덤 속에 가두어 두기에는 무력하였다. 예수, 예수님께서 노임을 받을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었다. 이게 이제 사실상 제자들이 거기 와서 기다려야 되는데, 이 참, 글쎄 어느 시대나 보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일 그 순간이나 그 상황에 감각이 무딘가 봐요. 이게 반대쪽에서는 지금도 마귀는 얼마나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알고 맹, 맹렬하게 활동해요. 근데 우리는 아직 뭐 뭐가 뭔지 모르는 것 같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곧 부활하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런 징조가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그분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잊지 말아야 되죠. 그걸 잊지 말아야 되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참 기다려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깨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아멘.